안녕하세요. 쥬얼리짱입니다. 오늘은 2013년에 우리나라 21번째 국립공원으로 지정된 무등산을 오르려고 찾아왔고요. 무등산 하면 호남 지역에서 가장 유명한 산으로 잘 알려져 있으며 특히 정상 부근의 주상절리대가 천연기념물로 지정될 만큼 멋있고 웅장하고 또한 독특하기 때문에 산행 내내 볼거리가 많아 눈이 호강하는 즐거운 경험을 누릴 수도 있습니다. 오늘 산행은 원효분소에서 출발하여 무등산 옛길을 따라 서석대로 올라가고요. 2023년 9월에 상시 개방된 인왕봉을 잠시 다녀온 후 입석대, 장불재, 중머리재를 통해 증심사로 하산하는 코스로 진행합니다.
알지 않고
원효분소에서 출발하여 대략 2.5km 구간을 지나가는 중입니다. 아래쪽은 등산로가 다 빙판길이라 발걸음을 옮길 때마다 미끄럽기도 하고 우두둑 우두둑 하는 소리로 많이 들렸는데 위쪽으로 갈수록 눈이 많이 쌓여 있어 뽀드득 뽀드득 하는 소리가 정겹습니다.
835. 원래 많이 불겠네. 등산이라.
위에는 아무래도 불겠죠. 바람이 안 불면 괜찮은데 불면 아무래도 추울 거예요. 뻥 뚫려 있어서.
아, 근데 딱 다 젖어가지고.
바람은 괜찮을 것 같아.
잠시 물 한 모금 하고 다시 출발합니다. 나뭇가지 사이로 인왕봉이 올려다 보이네요. 평지길을 조금 걷다가 이내 경사로 구간으로 진입합니다.
가장 깍딱고개인가?
깔딱고개라고 할 수 있죠.
난
이제 거의 정상에 다 왔으니까. 중봉이 저기 있잖아요.
한참 쌓였어. 아, 방송 출연하기 힘드네.
아유, 이제 출연했으니까 빨리 가요.
나마스테.
<laughs>
유튜브 출연 힘드네요. <laughs>
원래 다 그런 거예요.
목교 안전쉼터까지 잘 도착했습니다. 올라온 길 내려다보면 중봉과 청신봉이 앞쪽으로 위치해 있고요. 다시 뒤돌아서 올려다보면 무등산 정상인 서석대와 인왕봉이 손에 잡힐 듯 가까이 있습니다. 선두권 단체 인증샷 한 장 투척하고 이제부터 서석대로 올라갑니다. 중간 지점에 조망 포인트가 있어 다시 한번 아래쪽을 내려다보면서 다들 부지런히 사진도 찍고 구경도 하고 그러네요. 좀 전에도 보았지만 중봉과 청신봉이 잘 보이고 왼쪽으로 이동해보면 장불재도 내려다 보입니다. 그리고 뒤쪽으로 돌아서면 병풍처럼 둘러싸인 서석대가 있고 왼쪽으로 시선을 옮기면 인왕봉이 우뚝 솟아 있습니다.
저게 서석대야? <laughs> 입석 어디고 서석 어디요?
아, 다 왔어요 이제.
아, 저기 주상절리 저기 보이네요.
오, 여기는 다 서 있어야 되나 봐.
멋있죠?
입석대고 서석대고.
다시 서석대 방향으로 천천히 올라갑니다. 벌써부터 눈앞에 보이는 바위들이 다각형의 주상절리의 모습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이어서 바로 위쪽으로 웅장한 서석대의 병풍바위를 볼 수 있는 전망대에 도착됩니다. 와 볼 때마다 느끼는 거지만 이렇게 높은 곳에 저런 주상절리가 있다는 게 이해는 안 되지만 하여간 굉장히 웅장하고 멋있고 또 신기하고 그렇습니다. 드디어 해발 1100m 무등산 서석대 정상에 도착했습니다. 기존에는 무등산 하면 정상이 서석대로 알려져 있었으나 사실은 저 뒤쪽으로 보이는 봉우리가 실제 정상인데 군사지역이라 서석대가 정상을 대신하고 있었던 것이죠. 방공포대 내부에는 천왕봉, 지왕봉, 인왕봉 이렇게 천지인 세 개의 봉우리가 있었는데 지난 2023년 9월에 인왕봉은 상시 개방이 되어 이제 누구나 자유롭게 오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무등산에 오시는 분들은 거의 다 인왕봉을 찍고 온다고 보시면 됩니다. 참고로 2030년까지 군부대 전체를 이전 후 천왕봉도 개방을 할 거라고 하는데 이건 좀 더 지켜봐야 할 것 같습니다. 계획은 되어 있다고 하니 기대가 됩니다. 서석대에서 인왕봉까지는 400m 구간이며 평지 구간 따라 쭉 가다가 마지막 계단을 오르면 인왕봉에 도착됩니다. 그나저나 저 수류탄 안에는 뭐가 들어있을까요? 본인은 부대 복귀 중이라 하고 나는 탈영병이라 하고 뭐가 맞을지. <laughs> 해발 1164m 인왕봉에 도착했습니다.
저기 오세요.
네. 저기 천왕봉에 뭐
저기 저 아저씨들.
저기 이리와 이리와. 간식 먹고 있구만.
인왕봉 정상에서 내려다보면 서석대를 비롯해서 중봉 등 지금까지 봤던 산세가 전체적으로 조망이 됩니다. 그리고 인왕봉에서는 탈출로가 없기 때문에 서석대로 되돌아와야 한다는 것은 꼭 잊지 마세요. 결론적으로 왕복 800m 거리니까 30분 내외로 예상하시면 됩니다. 인왕봉에서 다시 서석대로 되돌아왔고요. 아까는 사람이 없어 한산했는데 지금은 정상석 인증하려는 줄이 좀 기네요. 포토존에서 사진을 찍고 이제 입석대 방향으로 내려갑니다. 바위 사이사이 길로 내려가야 되니까 모두들 안전에 주의 바랍니다. 그리고 저 앞쪽으로는 백마능선도 선명하게 보입니다.
어제 필리핀 애들이 동계올림픽 최초 금메달을 우리나라 대상으로 따버렸대. 남자 태중에서.
걸음을 멈추고 잠시 뒤쪽으로 올려다 보니 꽤 많이 내려왔네요. 이제 조금만 더 내려가면 입석대에 도착될 것 같습니다.
한번 찍어줘요.
입석대 표지판에 도착했네요.
아, 저기 못 들어가는구나.
왼쪽으로 보이는 바위들이 모두 입석대 주상절리입니다. 반대편으로 가서 전체적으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진짜 신기하고 경이롭죠? 어떻게 저런 모양으로 있는지 참 대단합니다. 입석대 전망대를 내려와서 다시 조금만 더 하산하면 이제 장불재에 도착됩니다. 장불재에서도 마찬가지로 단체 사진 한 장 찍고 이제 중머리재 방향으로 갑니다. 돌 계단 구간이 눈과 빙판으로 되어 있어 조심조심 천천히 내려오면 되고요.
밀리터리 배낭은 배낭 자체만으로 무거워요?
산행도 좋지만 일단 안전이 최우선이니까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그렇죠?
다시 또 한참을 내려오니 중머리재에 도착됩니다. 이제부터는 대체적으로 눈이 많이 녹아 있어 아이젠을 벗을까 말까 고민을 해보네요. 어쨌든 단체 사진은 요렇게 찍어보고요. 계속해서 직진하면 세인봉 방향으로 갈 수 있으나 오늘은 증심사 방향으로 바로 하산합니다. 데크 계단을 내려온 후 다시 갈림길이 나오는데 일행들은 앞서서 먼저 왼쪽 증심사 방향으로 내려갔고 나는 봉황대를 잠시 들렸다 가기 위해 오른쪽 길로 내려갑니다. 이제부터는 한동안 혼자서 이 길을 걷게 되겠네요. 어차피 증심사를 지나 증심교 앞에서 정도 되면 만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눈이 중간중간 조금씩 쌓여 있기는 하지만 너무 불편해서 이제 아이젠은 벗었고요. 이렇게 너덜길 구간도 종종 나옵니다. 대나무 숲길을 따라 한동안 내려오면 천제단 갈림길이 나오는데 오른쪽으로 100m 떨어져 있다고 하니까 잠시 들려봅니다. 천제단에 다 왔고요. 무등산을 수차례 다녀왔었는데 천제단은 이번이 처음이네요. 돌덩이로 동그랗게 쌓아져 있으며 앞쪽에 천제단 편말이 있고 주위는 넓은 공터로 되어 있습니다. 이제 다시 발걸음을 옮겨 봉황대가 있는 곳으로 왔습니다. 해발 491m 봉황대에 도착했고요. 정상석에서 인증사진만 한 장 찍고 바로 갑니다.
토끼등을 거쳐서 증심교로 내려갈 계획이었는데 봉황대 바로 앞쪽으로 증심사로 하산하는 표지판이 있길래 그냥 증심사로 바로 내려가는 코스로 변경합니다. 증심사 앞에 도착했고요. 증심사는 무등산과 함께 천년을 지켜온 광주의 대표적인 전통 사찰로 기도하고 수행하고 봉사하는 불자들의 신행 공동체 공간입니다. 경내는 예전에도 몇 번 둘러봤으니까 패스하고 일주문으로 내려갑니다.
아니, 고프로는 이미 맛 갔어요? 아하이.
이렇게 해서 오늘 무등산 산행은 다 마무리되었습니다. 우중충한 날씨에 모두들 수고하셨고 다음 달에도 행복한 산행 같이 하기를 기대해 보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